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서울 사는 사십 대 남성이에요. 젊을 때는 일만 하느라 제대로 연애도 못 해봤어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어린 여동생을 책임져야 했거든요. 이십 대 때에는 정말 일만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여동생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진학했고 그 덕에 전 고생한 보람을 느낄 수 있었죠. 동생이 성인이 되고부터는 저한테 부쩍 여자 만나 연애 좀 하라고 하더군요. 오빠가 나 때문에 세월 버린 게 얼마야. 좋은 여자 만나서 정착해. 내 걱정은 하지 말고. 저도 물론 여자친구도 사귀고 평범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죠. 하지만 그게 제 마음대로 되나요? 배경도 돈도 없고 전문대 간신히 나온 남자를 누가 반기겠어요. 언감생심 여자 사귈 생각도 못했죠. 그런데 인연이란 게 있긴 있는 모양인지 서른일곱에 여자를 사귀게 되었어요. 같은 회사에 다니는 계약직 직원인데 예쁘고 마음씨도 착해서 반해버렸죠. 감히 대시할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회식 자리에서 술 취한 그녀가 저한테 몸을 기대곤 애교를 부리지 뭡니까. 여자랑 가깝게 지내본 적이 없는 저는 꽤 당황했죠. 그런데 그때 제게 몸을 기댄 그녀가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거 모르시죠? 순간 제 가슴은 두근거렸어요. 너무도 쿵쾅거리며 뛰어서 그 소리가 들릴까봐 무서울 정도였죠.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되었어요. 회사에서는 서로 직장 동료 이상도 이하도 아닌 척 위장을 했지만 회사 밖에서는 일반 연인들처럼 데이트도 하고 맛집도 다니면서 정말 즐겁게 일 년을 보냈어요. 여자친구의 나이도 서른 중반에 가까웠고 저도 곧 마흔을 앞둔 처지라 우린 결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죠. 하지만 결혼을 하려면 이것저것 필요한 게 많잖아요. 가장 문제는 돈이었죠. 대개 신혼집은 남자가 책임을 지잖아요. 근데 제 수중에 있는 돈은 삼천만 원이 고작이었거든요. 이 돈으로는 빌라 전세도 구하기 힘들 판이었죠. 혼자 남겨질 여동생도 걱정이었어요. 동생에게 슬그머니 이런 고민을 얘기했더니 자기는 원룸을 구해서 살면 되니까 자기랑 살던 집을 신혼집으로 쓰라더군요. 그렇게 신혼집은 해결이 됐지만 솔직히 동생하고 살던 집이 좋은 데가 아니라서 걱정이 되더군요. 다세대 주택의 이 층 집이었는데 여자친구가 좋아할 리 없는 집이었죠. 저는 고민 끝에 여자친구한테 이 문제에 대해 얘기했어요.
이런 말하기 정말 미안하지만 내가 동생도 책임져야 했고 나 살기 바빠서 돈 모은 게 별로 없어. 결혼하면 나랑 동생이 살던 집에 들어가서 살아야 하고 결혼도 호화롭게 할 수도 없고 말이야. 그런데도 우리가 결혼하는 게 맞을까? 그랬더니 여자친구는 의외로 쿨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나도 있는 집 자식 아니고 우리 집에 돈 갖다 주느라 모아놓은 돈이 천만 원도 안 돼. 우리 둘이 열심히 살면 되지 않을까? 여자친구의 말에 힘이 번쩍 났어요. 이 여자를 놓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여자친구에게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하고 결혼 준비를 시작했죠. 여자친구 집에서는 조실 부모하고 별 볼 일 없는 저를 반기는 기색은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여자친구가 워낙 강하게 밀어붙이니 마지못해 허락을 하신 거죠. 그렇게 결혼 준비에 박차를 가할 즈음 주례와 축가를 누구에게 부탁할까 고민하게 되었어요. 주례는 아내의 고등학교 은사님에게 부탁을 드리고 축가는 제 친구한테 부탁을 했어요. 은사님께는 직접 가서 부탁을 드렸지만 제 친구는 만날 시간이 없어 결혼 후 사례를 하기로 했고요. 그렇게 기다리던 결혼식 날이 되었어요. 저희 부모님 석에는 앉을 분이 없어서 작은 아버지 내외가 앉으셨고 제 동생은 행복한 표정으로 결혼식을 지켜봤어요. 처음엔 저를 탐탁치 않아 하시던 장인 장모님께서도 그날만은 밝은 표정이셨죠. 저는 입구에서, 신부는 신부 대기실에서 손님을 맞았어요. 그런데 사진 기사가 신부와 사진을 찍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부 대기실로 갔는데 축가를 부르기로 한 친구 녀석이 거기에 있지 뭐예요. 신부한테 인사를 건넨 모양인데 신부 표정이 굉장히 어둡더라고요. 친구 녀석이 무슨 실수라도 했나 싶었죠. 야, 왔으면 나한테 먼저 와야지. 신부한테 먼저 오면 어떡하냐? 너는 정신없어 보이길래 신부한테 먼저 인사하려고 했지. 그 말에 여자친구가 제 친구 녀석을 보며 피식 웃지 뭐예요. 솔직히 그 모습에 기분이 약간 싸했지만 결혼식 때문에 내가 예민해졌나 싶어서 별 얘기 않고 그냥 넘겼어요. 다행히 결혼식은 무사히 끝났고 우린 동남아로 신혼여행을 떠났어요. 막 호텔에 들어왔는데 친구 녀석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아깐 경황이 없어서 결혼 축하 인사도 못했다고요. 그래, 고맙다. 우리 신혼여행에서 돌아가면 그때 집에 한번 와라. 저는 신혼여행에서 돌아가는 그 주 주말에 그 친구를 집으로 초대했고 친구는 흔쾌히 그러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며칠 뒤 우리 부부는 행복한 신혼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남은 휴가 기간 동안 아내와 전 여독을 풀 수 있었고 드디어 주말이 되었죠. 약속대로 친구가 집으로 찾아왔어요. 치킨도 시키고 아내가 직접 준비한 전골에 소주를 마시면서 옛날 얘기도 하면서 즐겁게 주말 저녁을 보내고 있었어요. 수철아, 축가 불러줘서 정말 고맙다. 뭘 그런 걸 가지고. 근데 진혁이 너 설마 아직도 그 중소기업 다니는 거냐? 그렇지 뭐. 왜? 친구 녀석은 한숨을 푹 쉬더니 저한테 훈계조로 말하더군요. 중소기업 다니는 남자한테 무슨 미래가 있냐. 재수씨가 착하니까 너랑 결혼해줬지만 사실 미래성이 없잖냐. 그러지 말고 너도 사업할래? 나 사실 음식점에서 돈 엄청 벌고 있어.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배달까지 해서 돈을 쓸어 모은다 모아. 친구 녀석의 이런 허세는 처음이라 솔직히 좀 놀랐어요. 돈을 많이 번다는 얘기도 처음 들었고 원래 다니던 직장을 때려치우고 사업을 시작했다는 것도 금시초문이었거든요. 게다가 녀석의 태도가 이전에 제가 알던 모습이 아니었죠. 허세가 가득 들어있는 말투가 무척 낯설더라고요. 그, 그런가? 하긴 사업이 돈은 많이 벌겠지. 근데 그건 뭐 아무나 하겠냐? 나는 그냥 월급쟁이가 딱이야. 근데 넌 결혼은 언제 할 거냐? 사귀는 여자는 있어? 그 말에 친구 녀석이 피식 웃더군요. 돈이 있는데 여자가 문제겠냐? 돈 있으면 여잔 당연히 따르는 거지. 결혼이야 언제든 하면 되는 거고. 난 아직은 싱글 라이프 즐기려고. 그날 친구 녀석은 예전 같지 않게 자기 자랑만 늘어놓다 돌아갔어요. 친구가 가고 기분이 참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알던 그 친구는 그냥 저랑 비슷한 소시민이었거든요. 친구가 성공한 건 참 다행이지만 바람이 든 건 확실했죠. 그렇게 집들이도 끝나고 우리 부부는 본격적으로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결혼한 지 삼 개월 만에 아내가 회사를 그만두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조금 당황했어요. 아이 계획도 있고 벌 수 있을 때 맞벌이를 했으면 했거든요. 하지만 아내는 완강했죠. 나 계약직이라 어차피 곧 그만둬야 한단 말이야. 무시당하는 것도 이제 지겨워. 계약직이지만 연장할 수 있잖아. 아이도 생길 텐데 돈을 좀 모아야 하지 않을까? 내가 벌면 얼마나 번다고 그래? 자기 월급으로도 아끼면 우리 식구 충분히 살 수 있잖아. 응?
아내는 애교를 부리며 말했어요. 그 모습은 귀여웠지만 회사를 관두는 건 좀 더 생각을 해보자고 했어요. 며칠 뒤 아내가 다시 퇴사 문제를 꺼냈어요. 이번엔 확실히 결정을 짓자면서요. 저는 그래도 회사를 좀 더 다니는 게 어떻겠냐고 조심스레 말했죠. 물론 가장으로서 아내에게 맞벌이를 강요하는 게 미안하긴 했지만 제 생각엔 서로 알고 결혼한 이상 열심히 사는 게 맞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아내 생각은 달랐죠. 결국 나보다는 돈이구나? 난 힘들어 죽겠는데. 당신이 수철씨처럼 사업해서 돈 많이 벌면 좋겠다. 당신 평생 월급쟁이 할 거랬지? 아내의 그 말에 순간 화가 났어요. 친구와 비교를 당하니 남자로서 자존심도 상하더라고요. 전 그날 아내랑 대판 싸우고 근처 편의점에서 맥주를 두 캔이나 마셨어요. 아내는 이후 내내 뚱한 표정이었죠. 시간이 지나도 마음을 풀지 않더라고요. 결국 전 아내한테 퇴사하려면 하라고 했어요. 아내 말대로 제 월급으로도 살 수는 있으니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마음이었죠. 둘이 합심해서 아끼고 살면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내는 신이 나서 당장 사직서를 제출하더군요. 그런데 생각지 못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아꼈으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과 달리 가계부에 구멍이 나기 시작한 거죠. 아내의 씀씀이가 전혀 줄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더 커진 것 같았어요. 백화점에 드나들며 이름 있는 브랜드 옷과 화장품 등을 사들였거든요. 솔직히 좀 어이가 없었어요. 어느 날이었죠. 커다란 명품 쇼핑백이 있길래 뭐냐고 물었더니 태연하게 "아, 할부로 샀어. 괜찮지?" 괜찮을 리가 있나요? 저는 당장 환불해 오라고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데 아내는 요지부동이더군요. 화가 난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너 정말 이런 여잔 줄 몰랐어. 물론 내가 다른 남자들에 비해 벌이가 시원치 않을 수 있어. 그치만 너도 알고 결혼한 이상 같이 좀 맞춰가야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너 좋은 대로만 하려고 해? 그렇게 소리를 지르자 아내도 지지 않고 말하더군요. 나도 당신 이런 줄 몰랐어. 나 결혼 전에는 엄마 아빠한테 주는 돈 빼고는 다 내 용돈으로 썼단 말이야. 결혼했다고 어떻게 이 정도도 안 쓰고 살아? 끝이 보이지 않는 싸움이었어요. 다시 생각해보니 제가 아내에 대해 너무 몰랐던 것 같기도 했죠. 심란했어요. 앞으로 살아갈 길도 막막했고요. 며칠 후 오랜만에 유부남인 친구로부터 만나자는 연락이 왔어요. 축가를 불러준 수철이와도 안면이 있는 친구여서 제가 수철이도 부르려고 문자를 했죠. 성호랑 만나서 술 한잔 할 건데 너도 올래?
나 그날 일이 있어서 안 되겠는데 너희들끼리 놀아라. 그런가 보다 하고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를 만나 술 한잔 하면서 허심탄회하게 고민 얘기도 했고요. 주로 아내에 대한 것이었죠. 친구는 유부남이라 그런지 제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해 주더군요. 그러면서도 아내의 편을 들어줬어요. 여자들 그런 거 있다면서 결혼하면 친구들한테 남편 자랑하고 싶어서 괜히 명품도 사고 그런 거 잠시 잠깐 그러고 마는 거니까 이해해 주라고요. 친구 말을 듣고 보니 제가 아내에게 너무 심했나 싶기도 하더군요. 새벽까지 술을 먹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아내에게 먼저 화해하자고 손을 내밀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렇게 집에 도착해 계단을 올라갔어요. 계단 소리에 아내가 깰까봐 조심히요. 사실 아내한테 화가 났던 터라 밤새 술 먹다 회사로 바로 갈 거라고 말해놓은 상태였죠. 근데 생각해보니 아내한테 너무 모질게 대한 것 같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하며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현관에 낯선 남자의 신발이 있지 뭡니까? 도대체 누구 신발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분명한 건 남자 신발이었고 이 집에 젊은 남자가 있다는 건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전 숨을 참고 발소리를 죽여 안방 쪽으로 걸어갔어요. 문을 열고 말 것도 없이 문은 살짝 열려져 있었습니다. 그 사이로 낯선 남자의 나체와 그 밑에 누워있는 제 아내를 볼 수 있었죠. 너무 놀라 소리를 지를 뻔했지만 꾹 참고 핸드폰 카메라를 켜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셔터 소리가 났지만 그들의 신음소리가 너무도 커서 그 소리가 묻힐 정도였죠. 제 눈에선 피눈물이 흐르는 듯 했어요. 근데 진혁이는 우리가 사귀는 거 정말 몰라? 그 순간 귀가 번쩍 뜨였죠. 그 남자는 바로 제 축가를 불러준 친구였던 거예요. 어, 몰라. 눈치 진짜 없거든. 오빠랑 나랑 사귀었던 건 생각도 못하지 당연히. 저는 가만히 둘의 대화를 듣고 있었어요. 둘은 신이 나서 깔깔거리면서 절 비웃고 있더군요. 나 그날 결혼식장에서 너 몇 년 만에 보고 얼마나 놀란 줄 알아? 네가 진혁이랑 결혼한다니 진짜 황당하더라. 잘 나가던 너도 별 수 없구나 했지. 나 별 볼 일 없다고 찰 땐 언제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만나는 거잖아. 이제 오빠 별 볼 일 있어졌으니까. 아, 짜증나. 하필 결혼식에서 볼 게 뭐야? 먼저 봤으면 오빠랑 결혼하는 건데.
전 더는 참을 수 없어서 문을 박차고 들어갔어요. 두 사람은 깜짝 놀라 나체를 이불로 가리기 급급하더군요. 저는 친구라고 부르기도 싫은 허둥지둥하는 그 녀석을 몇 대 패서 쫓아내고 아내 앞에 섰어요. 아내는 간신히 잠옷을 걸치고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제 앞에 섰죠. 솔직히 더 들을 것도 없었지만 그래도 그동안의 일들을 말해보라고 했어요. 아내와 친구는 몇 년 전 잠깐 사귀던 사이였다고 하더군요. 제 아내 얼굴도 못 보고 결혼식 축가를 부르러 와서야 아내를 보게 된 거죠. 이후 친구는 신혼여행지까지 전화해서 아내를 놀라게 했고 제가 집에 초대를 하는 바람에 잠시 옛감정으로 흔들렸다는 게 아내의 변명이었어요. 그런데 얘기를 듣는 내내 전 아내에게서 묘하게 싸늘한 느낌을 받았어요. 얘기를 하면서도 저에게 미안한 마음은 별로 없어 보였거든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건데? 제가 이렇게 묻자 아내가 대답하더군요. 나 수철 오빠랑 다시 시작하고 싶어. 당신이랑 사는 거 힘들기도 하고. 사실 그 말은 제가 돈이 없어서 힘들다는 걸로 들렸습니다. 더 길게 가다간 저만 초라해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전 피눈물 흘리는 심정으로 아내와 헤어지기로 했어요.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은 남아 있었지만 다른 사람을 마음에 두고 있는 아내를 붙잡을 수는 없었거든요. 그렇게 아내와 이혼하고 거의 일 년 넘게 폐인처럼 지냈어요. 그런 제게 기운을 준 건 제 여동생이었죠. 대학을 졸업한 동생은 의전원 진학에 성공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여동생은 제게 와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오빠, 그 여자는 이제 잊어버려. 내가 의사 돼서 오빠 호강시켜줄게. 이런 동생을 봐서라도 좌절해 있을 수는 없었어요. 죽을 힘을 다해 우울증을 떨치고 일어나 예전처럼 밝게 생활을 했어요. 다만 여자는 만나지 않았죠. 한 번 데인 상처가 너무 컸기 때문이었어요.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저는 저대로 열심히 일했고 동생은 의전원에 다니면서 공부해서 의사가 되었어요. 근데 의사 벌이가 다르긴 하더라고요. 페이닥터로 취직을 했는데 돈을 정말 많이 벌더라고요. 동생 덕분에 해외여행도 다니고 선물도 많이 받았어요. 키워준 은혜에 보답한다며 제가 여자를 데려오면 차랑 집을 해주겠다나요. 암튼 말이라도 고마웠죠. 그렇게 전 아내를 잊고 지낼 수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동생과 백화점 쇼핑을 하고 나와 근처 음식점에 갔는데 익숙한 실루엣이 보이지 뭐예요. 서빙을 하는 종업원이 바로 전 아내였던 거죠. 깜짝 놀라 아내를 톡 쳤고 아내도 절 보자 깜짝 놀라더군요.
아내의 시선은 제 동생에게 향했어요. 마침 명품 가방이며 옷을 잔뜩 샀던지라 아내는 그걸 보고 깜짝 놀란 듯 했죠. 동생은 불쾌하다면서 아내가 있는 음식점을 나가버렸고 저는 아내를 붙잡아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 일하는 거야? 아내는 전과 다르게 굉장히 초췌해 보였어요. 이내 눈을 반짝이며 동생에 대해 묻더군요. 좋은데 시집이라도 갔느냐며 호기심을 보였죠. 전 의전원에 가서 의사가 되었다고 말했어요. 순간 아내의 눈이 심하게 흔들리더군요. 평범한 줄 알았던 제 동생이 그렇게 출세했다니 놀란 기색이 역력했죠. 수철이랑 다시 만나는 거 아니었어? 건너 건너 들어 그런 줄 알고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말하니 아내가 주저앉아 대성통곡하더군요. 엉엉 우는 아내의 모습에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길래 창피하기도 하고 해서 근처 카페로 데리고 갔어요. 카페에 앉은 아내는 좀 진정을 하더니 저한테 그동안의 일을 털어놓더군요. 김수철 그 자식 나한테 완전 사기친 거야. 아내는 훌쩍이면서도 도끼를 품고는 친구에 대해 잔뜩 욕을 하더군요. 음식점에서 성공했다길래 당신 버리고 결혼했더니 성공은 무슨 완전 사기였어. 음식점은커녕 백수더라고. 끌고 다니던 좋은 차도 다 빚이었고 결혼 세 달 만에 이혼했더니 부모님이 나 안 본대서 쫓겨나서 여기서 일하는 거야. 자기야, 나 완전 사기당했어. 기가 막혔어요. 사람이 어쩜 그렇게 어리석을 수 있을까. 아내가 정말 한심하더군요. 그래도 하고 있는 꼴이 꼬질꼬질하고 사는 게 힘들어 보이길래 십만 원 쥐어주고 카페에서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따라 나와 울면서 매달리더군요. 여보 미안해. 우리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 그 순간 제가 어떻게 이렇게 뻔뻔한 여자랑 살았나 싶더군요. 그렇게 나 버리고 가놓고 이제와 다시 살자고? 내 동생 출세하니까 이제 와서 다시 살고 싶니? 너 그렇게 살지 마라. 이제라도 진실되게 네 힘으로 돈 벌어서 성실하게 살라고. 그렇게 퍼붓곤 아내를 뿌리치고 그 자리에서 빠져나왔어요. 전 아내는 뒤에서 오열하더군요. 한동안 안타까운 마음이 들긴 했지만 다시 시작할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동생은 학을 떼고 난리를 쳤고요. 저는 요새 평범하게 회사 다니면서 생활하고 있어요. 마음이 다쳐서 다시 연애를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다행히 여자친구도 생겼고요. 동생은 여전히 저한테 잘하고 뭐라도 더 해주려고 난리예요. 짧은 기간 동안 비록 여러 가지 아픈 일은 겪었지만 이 정도면 행복한 인생이 아닐까 싶네요. 살아왔었던 것처럼 그냥 무던히 제 할 일 잘하면서 평범하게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제 긴 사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